2025년 7월 9일 오후 5시 반, 지금 온도가 34도입니다. 해질 때가 다 됐는데 아주 따끈따끈합니다. 고추밭에는 요새 매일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매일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매일 물을 줘가지고 숨머지도 없이 위에 고추가 지금 열매가는 됐는데 그렇게 착과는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고추는 이렇게 달렸는데 그림이 잘 안 나오네요. 착과 상태는 아, 저는 조명이 안 되는구나. 그리고 고추 속에도 뒤지면은 고추가 달려 있습니다. 이거가 고추를 찍기가 쉽지가 않구나. 이게 높이가 조금 더 고추가 지금 크기는 내 가슴, 고추나무 키가 내 가슴 정도 되니까 찍기가 쉽지 않구나. 아, 뜨거. 아, 이거는 역광이고, 이렇게 돌아가면 이제 역광이 아닌 걸로 다시 찍을 수가 있겠구나. 어두워.
자, 이제는 고추가 그나저나 안 보여. 고추 촬영, 가만히 있는 고추 촬영도 이렇게 잘 안 되는구나. 고추 달리는 거는, 밑에서 달리는 거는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많이 달렸는데 당기지가 않네. 요새 고추 달리는 거는 고추가 어떻게 돼가지고 하늘을 보고 고추가 달리고 있다. 밑으로 고추가 처지지가 않고 옆으로 쭉 나가기나 오히려 하늘을 보기나 고추가 이렇게 작화되고 있다. 고추 속을 한번 볼까?